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콘텐츠 플랫폼에서 backend 개발을 하고 있는 최정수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자바 개발자라면 Spring WebFlux나 WebClient를 많이들 사용해 보셨을 겁니다. WebFlux와 WebClient는 프로젝트 Reactor라는 Reactive Streams 구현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Reactor는 그냥 사용하기는 쉽지만 잘 사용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Reactor가 정말 다양한 오퍼레이터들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Map이나 FlatMap 같은 범용적인 오퍼레이터만 사용하더라도 내가 표현하고 싶은 로직을 대부분 구현할 수 있지만 그만큼 가독성은 매우 떨어지게 됩니다. 가독성이 떨어지면 필연적으로 버그를 낳게 되는데요. 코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원인을 파악하기 어렵고 원인을 파악했다 한들 어떻게 수정해야 할지도 알기 어렵습니다. 또 코드에 수정이 가해졌을 때 영향도를 파악하는 것 또한 어려워집니다. 이번 글에서는 Reactor를 사용하면서 높은 품질의 가독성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다양한 오퍼레이터들을 소개하고 예제 코드를 refactoring하면서 실전에서 잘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